아, 예. 개인 방송이지만 또 할 건 다 합니다, 여러분. 좀 준비했어요. 늦게 켰으니까. 자, 변상일과 구쯔하오의 상대 전적 한번 보고, 예, 이 두 선수의 기록표입니다, 여러분. 아, 밤샜어요, 어제. 예, 농담입니다. 예, 10분밖에 안 걸렸어요. 자, 구쯔하오가 98년생이고 변상일이 97년생, 한 살 차이죠. 입단은 2년, 오히려 구쯔하오가 더 빠르네요. 구쯔하오 빨라요. 예, 그리고 세계대회 우승은 한 번과 두 번이죠. 자, 현재 국제 타이틀 랑커배와 춘란배를 갖고 있습니다. 올해 세계 챔피언이에요, 둘 다. 세계 챔피언입니다, 현재. 춘란배, 랑커배. 국내 타이틀은 지금 변상일 선수는 GS칼텍스배. 구쯔하오는 올해 무관인 것 같아요, 국내 타이틀은. 그리고 이제 통산 전적인데, 와, 좋아요. 뭐 둘 다 좋죠. 70%인데, 변상일은 통산 승률 70%, 올해 승률도 70%. 자, 근데 이제 구쯔하오는요, 구쯔하오는 저 통산 전적이나 저 전적은 따로 전적이 나와 있지가 않아서 저거는 이제 국제대회랑 갑조리그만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대국수가 너무 적은 거예요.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중국의 자국 기전은 지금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거는 기록을 아무리 찾아봐도 제가 못 찾겠더라고요. 저거는 국제기전하고 세계대회랑 그 갑조리그만 포함이 된 겁니다. 예, 국내 대회 미포함. 상대 전적은 변상일이 3승 1패인데요. 변상일 선수가 3연승을 하다가 졌어요. 3연승을 하다가. 가장 최근에는 구쯔하오가 이겼습니다. 농심배에서. 자, 자국 랭킹은 구쯔하오가 드디어 1위에 올라섰죠. 그리고 변상일은 3위. 구쯔하오가 커제를 제끼고 1위에 올라섰습니다. 자, 그리고 고레이팅이 구쯔하오가 더 높아요. 예, 구쯔하오 선수가 고레이팅이 신진서, 박정환 다음이에요. 중국에선 가장 좋죠. 3위. 그리고 변상일 선수는 5위입니다. 5위. 자, 3위와 5위예요. 자, 요거는 이따가 한번 또 보내드리겠고요. 예, 말이 꼬이네요. 자, 요렇게 두 선수의 성적. 고레이팅은 비공식 세계 랭킹입니다. 이거를 누가 이걸 매주 매일 발표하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유럽에서 이걸 만들어가지고 세계 기사들 성적을 다 넣어가지고 비공식 세계 랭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정확해요. 네, 자, 요런 거 한번 보시고요. 자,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상대 두 선수의 비교표 한번 보고 왔습니다. 예, 요거 힘들게 만들었으니까 좀 써먹어야죠. 자, 여러분, 신진서와 왕싱하오의 두 선수의 비교 기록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 프로필입니다. 자, 신진서는 2000년 3월 17일생이고요. 그리고 왕싱하오는 2004년 2월 2일생. 두 선수가 정확히 4년 차이가 납니다. 4년 차이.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 힘들게 만든 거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야 됩니다.
한번 쭉 보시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입단은 신진서 2012년, 왕싱하오 2016년, 뭐 비슷하죠? 두 선수가 4살 차이가 나니까. 나이가 같은 거죠, 입단해가. 우승 경력은 많이 차이 나요. 예, 신진서가 34번, 그 중에 메이저 세계대회가 5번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그리고 왕싱하오는 없다, 예, 그 메이저 세계대회 우승 경력은 없고, 올해 창기배를 우승했어요. 올해 창기배 우승했고, 역시 왕싱하오는 국내 성적은 미포함입니다, 여러분. 왕싱하오 성적은 국내 성적 미포함. 갑조리그랑 세계대회만 포함한 겁니다. 왕싱하오는 이제 성적이 좀 올라오고 있고요. 두 선수 이제 상대 전적은 없고요. 첫 대결이고, 자국 랭킹은 신진서가 1위죠. 중국 랭킹 왕싱하오는 7위예요. 이것도 지금 본인의 최고 랭킹이에요, 7위가. 그리고 놀라운 게 이 선수는 자국 랭킹은 7위인데 고 rating 비공인 세계 기록 세계 랭킹은 4위예요. 커제보다도 높아요. 이 선수가. 양딩신 커제, 뭐 리쉬안하오 이런 선수보다 왕싱하오가 고레이팅에서 높습니다. 예, 구쭈아오 다음이에요. 그러니까 세계 기록상으로는 이미 커제를 넘어섰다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올해 성적은 둘 다 좋아요. 올해 성적은 둘 다 좋습니다. 2023년 성적이 왕싱하오도 굉장히 좋고, 저건 이제 국내 성적은 포함되지 않고요. 이 왕싱하오가 올해 이제 창기배를 우승하면서, 예, 올해 지금 뭐 국제대회, 국내대회 할 것이 지금 최고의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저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뭘 얘기하려고 그랬지? 네, 신진서는 자국 랭킹, 고레이팅 모두 1위입니다. 여러분, 자타공인 세계 1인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바둑계 대표적인 미남 프로기사 또 미인을 얻었죠. 우리 선남선녀 신혼 새신랑이죠. 우리 김정현 구단과 대만 출신의 중국 기사죠. 쉬자양 선수의 대국입니다. 자, 요 대국 한번 보도록 하시죠. 가장 전력이 비슷하지 않나. 약간은 쉬자양 선수가 조금 낫지 않나라고 판단을 했던 바둑인데요. 지금 요 바둑 재밌어요. 처음부터 소목만 4군데, 여러분 똑같아요. 4군데가 다 소목만 4군데 차지하고 서로 무슨 마치 풍차 돌리기 하듯이 막 걸쳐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교환해놓고 흑이 날일자 두니까 밀어가고, 이젠 여기랑 여기랑 거의 맞보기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제 손 빼면 여기 이쪽 쭉쭉 밀어가는 게 워낙 좋기 때문에, 맞보기 형태고, 하나 붙여서 교환해놓고 다시 나갔습니다. 김정현 선수는 굉장히 속기파거든요. 빠르게 초반에 진행이 됐어요. 쭉쭉 밀어놓고 여기까지 교환해놓고, 이거 뭐 막으면 끊어서 이게 이제 안 죽으니까 이거는 백이 안 되겠죠. 이게 죽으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늘어서 두는 게 정수고, 여기까지는 아주 팽팽합니다. 예, 한 칸 뛴 데까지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칸을 띄었는데 사실은 이거 한 칸 뛴 거는 지금 둘 필요는 없어. 지금 큰 자리가 많은데 여기까지 지켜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금까지는 아주 비슷한데 여기서 이제 김정현 선수가 아주 묘한 데를 딱 긁어갑니다. 이 자리를. 여기를 긁어갔는데 이때 실전에 여기 날일자 쉬워요. 그리고 밀고 하나 붙여놓고 이제 여기를 넣는데 하나 이렇게 어깨 짚어나니까 막상 공격이 잘 안 되죠. 여기서 쉬자양 선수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이제 끊어놓고 여기 사정고작 해놓고 잡으러 가는데 이게 이제 비극의 시작이었어요. 쉬자양 선수가 지금은 여기까지는 뭐 문제 없지만 그냥 이제 이렇게 날일자 정도로 두어서 천천히 진행을 했으면 바둑은 그냥 뭐 지금부터입니다. 그런데 김정현 선수가 이렇게 버티니까 뭐 버틴다고 생각한 건지 기분이 나빴던 건지 이걸 다 잡으러 갑니다. 예, 근데 김정현 선수가 또 기똥차게 수습을 해가요. 단수치니까 이거 이어주면은 여기 막아서 여기 집 나는 거랑 여기 붙여서 집이 나는 거랑 거의 맛보기라 안 죽잖아요. 이 귀도 흑이 너무 기분 나쁘고요. 그래서 여기를 나가서 다 잡으러 가는데 한 점 따내는 거 너무 아프죠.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요거 밀어놓으니까 뭐 이거 받을 수도 없어요. 받으면 늘어서 이 귀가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버리면 곤란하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단수를 쳤는데 여기를 뚫리니까 너무 엷어졌어요, 흑이. 그리고 여기까지 다가오면서 이거는 완전 여유죠. 지금은 사실 백이 여기를 나가면 이 백을 봉쇄할 수가 없어요. 여기를 막아도 젖히는 순간 끊으면 여기 끊어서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나가면 그냥 연결이에요. 근데 연결하기 전에 이득을 보겠다 이거죠. 예, 흑으로 하여금 이런 데 받아라. 왜냐면 이제 안 받으면 여기 이렇게 붙이면 넘어가니까 요거까지 이득을 보고 두겠다는 겁니다. 욕심쟁이. 예? 우후후. 예, 김정현이 완전 욕심쟁인데 잘 둔 거예요. 지금 잘 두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자양이 둘 데가 없으니까, 예, 이렇게 지금 전장을 옮겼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었고 이제 백이 여기를 가만히 나간 장면이죠. 그리고 여기까지 진행됐습니다. 요 바둑은 지금 김정현 선수가 82%, 예, 82%. 아직 뭐 둘 때는 많이 남았지만, 예, 우리 새신랑 김정현 선수가 너무 잘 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 두고 있어요. 여기가 나중에 잠깐 볼까요? 끼워 입고서 요렇게 두면은 늘어서 여기 약간 맛이 있는 것 같죠? 이쪽을 두면 이렇게 두고 붙이면은 잡았고, 여기를 둬도 입구자를 가고 막으면 여기 두고 여기 두고 흑이 잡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쵸? 여길 두면은 여길 둬도 되게 헷갈린다. 막 여기 두면은 여기 둬도 밀고 막아서 뭔가 흑이 먼저 두면 수가 나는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입구자 두면 이거 잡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둬서.
여기도 여기도서. 제가 지금 봤을 때는 그냥 잡은 것 같은데 여기도 여기도 패도 안 나는 것 같죠? 재수있기가 맞다면, 예, 흑이 먼저 두면 여기 잡는 맛은 있어요. 예, 요건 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이 좀 편하죠, 바둑은. 자, 여기까지 진행됐고, 일단 우리 김정현 선수가 지금 중국의 쉬자양 선수, 이 쉬자양 선수 잘 두는 선수거든요. 중국 내에 뭐 20위권에 있는 선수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로 오면은 10위권에 올만한 선수인데, 김정현 선수보다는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약간 앞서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김정현 선수 지금 잘 두고 있습니다. 실전 진행하면 따라만 볼게요. 이렇게 두고 다가오니까 같이 다가왔고, 입구자를 두고 붙이고 여기를 두니까 찝었고, 이게 뭔가 흑이 너무 뭐라 그래야 될까요? 너무 실속이 없는데요. 백이 다 넘어가가지고 여기까지 진행됐는데, 아니 일단 이쪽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이 장면에서 애초에 두 칸을 벌렸을 때 먼저 이거를 했으면은 이렇게 됐을 것 같은데, 이걸 먼저 둬놓고 두니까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laughs> 막상 좀 낙이 없어졌고요. 예, 거기다가 여기를 받았어야 되는 것 같아요. 붙였을 때 뭐 어떻게든 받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창호에 반발을 했다가 여기를 단수치고 이어버리니까 이거 끊어야 되잖아요. 이거 나와서 여기까지 끊어버리면 이거 나가질 못하는데, 예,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를 끊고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단수치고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쪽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서 흑이 좀 당한 느낌입니다. 자, 일단 끄는 데까지 진행이 됐어요. 저는 가장 이번 16강전에서 오늘 대국 중에서 가장 팽팽한, 예, 대결이라고 예상했던 바둑이거든요. 한번 바둑 보시죠. 여기를 안성준이 100이에요. 안성준 선수가 100이고, 탄샤오는 유부남이죠. 안성준은 아직 총각이고요. 자, 여기서 되게 재밌게 여기를 젖히니까 여기를 들여다봤어요. 예, 묘한 데를 들어. 그러니까 탄샤오가 확 불끈했죠. 확 끊어갖고 요렇게 끊어놓고 딱 살았습니다. 그리고 흑이 이제 여기가 뭔가 찝찝하니까 이어서 지켰고요. 그리고 백이 급소자리. 그냥 안성준 선수 바둑은 일단 재밌어요. 계속 이런 식으로 자꾸 찔러가거든요. 상대를 긁어요, 계속. 안성준 바둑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와, 굉장한 싸움 바둑이거든요. 일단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이렇게 봐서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이어놓고 예, 끊고 여길 또 같이 끊고. 일단 흑이 갇혔습니다. 이게 뭐야? 대마가 걸렸나? 왜 안 잡으러 가지? 아, 어차피, 왜 안 잡으러, 여기를 찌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찌르면은 자체로는 못 살았는데. 아, 어차피 여기 때문에 사는군요. 여기 붙였을 때 잡으러 가질 못해요. 예, 여길 두면은 해돌이. 여러분, 이 정도는 한눈에 다 보이시죠? 예, 여기 붙이는 순간 늘면 이렇게 돼서 집이 나죠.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칸 띄었고. 와, 바둑은 재밌네요. 패가 나왔어. <laughs> 바둑은 정말 재밌습니다. 뭐가 뭔지 몰라서 그렇지 일단 여기까지 진행됐습니다. 탄샤오는 시간 많이 남아있다고요? 예, 탄샤오가 원래 엄청난 속기파예요. 그래서 시간은 항상 늘 언제나 많아요. 늘 언제나. 예, 이제 패감수 패가 만들어졌는데, 자, 이 바둑이요. 지금 현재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안성준 선수가 좀 좋다고 나왔었는데, 어? 뭐야? 갑자기 방금까지 좋았는데 지금 76%에서 여기를 끊었다가 갑자기 역전됐어. 아, 지금 끄는 게 실수다. 지금 여기서 지금 이거 끄는 게 실수라는 거예요. 여기 끄는 게. 이게 왜냐면은 다른 건 없고요. 여기를 이제 따냈는데 나중에 여기가 이쪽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여기 때문에 지금 인공지능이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는 여기가 선수가 되면 이 중앙이 끊어진다 이거죠. 여기가. 예. 그래서 애초에 안성준 선수가 여기서 1로 뒀어야 된다. 여기서 1로 뒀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1로 둬서. 예, 이렇게 두고 여기 밑에서 집이 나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차피 한 집밖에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뭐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살긴 사는데 어쨌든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지금 밑으로 끊었다가, 예, 지금 뭔가 중앙 때문에 지금 뭔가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뭐 한 수 둘 때마다 그래프가 움직이니까 여길 둔 게 아닌데.
지금 팻감을 백이 하나 쓰고 끊으니까 여길 따내니까 지금 여기 뒀죠. 아니 뭐 저도 지금 바둑은 지금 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인공지능의 그 참고도를 지금 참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여기를 붙인 장면에서 또 그래프가 또 움직였는데 여기를 좀 한 칸을 띄고 이걸 한 칸을 띄고 끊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당장은 이게 끊어도 이제 문제가 수상전이 되거든요. 이제 이게 뭐 끊어진다고 해도 과연 수상전이 어떻게 되냐. 수가 막상 흑도 몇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팻감 쓰면서 일단 패를 따낼 텐데, 지금 여길 먼저 뒀어요. 근데 이거는 백이 이쪽으로 받아서 오히려 이 수가 좀 실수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아서 밀면 여기 둬서 여기 연결하는 거는 백도 연결하니까 백도 이거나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거 끄는, 이거 둔 건 의미가 없죠. 흑이 둔 수들이. 그래서 탄샤오 선수가 이 둔 마지막 수도 좀 실수다라고 하는데 안성준 선수 바둑은 지금부터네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부터. 백이요. 신민준 선수가 여기를 잇고 여기가 제일 커요. 여기를 잇고 흑이 이거를 두는 게 정수였는데 이러면은 반지 승부예요. 누가 이길지 모르는. 근데 신민준 선수가 조금 작은 데를 뒀어요. 같은 7집이라도 조금이라도 두터운 중앙을 뺏기면서 중앙을 안 뒀죠. 신민준 구단. 이래서 이창호 구단이 반집이 유력해진 상황이었었는데 여기서 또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자, 여기 이 장면에서 중앙은 두터운 5집짜리고요. 여기서 이걸 이었는데 이거는 4집이 좀 강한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는 한 집 차이가 납니다. 여기랑 여기는. 근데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이었으면 이창호 구단이 반집을 이기는 바둑이에요. 때리고 이걸 젖혔으면. 그런데 그리고 여기 둘 때 중앙 끊고 여기 딱 뒀으면 실전하고 똑같은 마무리를 했으면 흑이 반집을 이기는 바둑인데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끊기는 순간 다시 바둑은 신민준 구단이 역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내기 수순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은 거의 외길 진행이라 변화가 일어날 때가 별로 없어요. 자, 이 장면에서는 지금 백이 이거 찌르고 이제 뭐 여기 찌를 필요 없죠. 여기 이거 찔로 가도 되고요. 그리고 이거 교환하고 결국 흑이 이거 두고 뭐 백이 이거 두고 뭐 끝내기 다 됐죠. 이렇게 되고 마무리 됐고 여기 이거 선수하고 이거 때리고 이것도 반지 승부니까 그냥 마지막 공배를 계산을 해보면 됩니다. 이건 뭐 단수치고 있고 여기는 백이 이제 찔러 놓으면 되니까 여긴 끝내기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배가 엄청 많아요, 이 바둑은.
개가가 확실치 않을 때는 공배를 세는 게 제일 편해요. 예, 개가가 확실치 않다. 그러면 그냥 공배를 세면 됩니다. 자, 마지막 공배 누가 메꾸죠? 흑이 메꾸죠. 예, 백의 반지승입니다. 프로들도 개가할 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공배수가 적으면 그냥 마지막 공배 세요. 반지 승부인데 누가 이긴지 헷갈린다. 그러면 공배 세버립니다. 공배 세면 반집이 나와요. 흑이 마지막 공배 메꾸죠. 자, 이 바둑은 신민준 구단의 반집으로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